말씀드렸던 예, 이 우측에 있는 박근혜 대통령의 진짜 시계를 받았다는 분이 있어요. 이분들이 김재원 당시 정무수석의 초청으로 청와대를 방문했던 분들입니다. 이분들이 청와대를 방문하고 문재인 이 시계를 받았대요. 아마 김재원 의원이 자의로 샀겠죠. 이것이 이제 청와대 경매를 이제 구경하는 사진이고, 이것이 이제 그 점심을 먹으면서 시계를 받은 그 점심 자리, 자리의 장면이다. 그리고 이제 모임이 끝났을 때 여기에 보이는 이 진짜 시계를 받았기 때문에 이만희가 찬 가짜 시계는 완전 짝퉁이다. 이렇게 김재원 청와대 정무수석 시절, 시절이죠. 아마 박근혜 대통령 탄핵당하기 한 달 전쯤에 있었던 모임이라고 하니까 그때도 본인들이 받은 것이 위에 있는, 오른쪽 위에 있는 진짜 시계를 받았다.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제게 제보를 해주셨어요. 예. 아시겠죠? 이제는 확실히 끝났죠. 자, 그 다음에 더 주-